집에만 들어서면 습관처럼 그를 찾았다.
전원이 꺼져 있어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되며 삐소리 후 통화료가 부과됩니다. 전원이 꺼져 있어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되며 삐소리 후 통화료가 부과됩니다. 음성 녹음은 일 번,
너 뭐야? 왜 갑자기 쫓아낸다고 한 말 진심 아니야. 그럴 생각 없었어. 진짜 이대로 안 돌아올 거야? 나한테, 나한테 왜 이러는 건데? 너 가버리면 나 어떡하라고. 전화 좀 받아. 나갈 거면 나하고 상의를 하고 미리 얘기를 했어야지. 나들 어떡하라고, 이 나쁜 자식아! 하지만 그런 전화 따위는 하지 않았다. 어차피 같이 계속 살 수 있는 것도 아니었으니까. 음, 개운해. 나는 완이가 싫어하던 짓만 골라서 했다. 그러면 완이는 어김없이 나타나 잔소리를 하기 때문이다.
당신 정말 이럴 거야? 한 번 쓴 수건을 그대로 걸어놓으면 어떡해. 빨래통에 담아놓기가 그렇게 어려워? 으휴, 속 터져 죽겠네 정말. 집에 와서까지 홈쇼핑을 보고 싶냐?
이게 지금.
밥은 안 챙겨 먹고 그것만 먹으면 힘이 나냐?
응. 굶어서 죽어버리려고 그런다. 정말이야. 이렇게 살다가 죽을 거야. 너 평생 죄책감 느끼게.